그건 무엇이었을까? 피츠 제임스 오브라이언 지음. 낭독 구자형. 솔직히 말해서 난 여러분에게 이 이야기를 해야 좋을지 어떨지를 몰라 망설이고 있다. 이제부터 내가 이야기하려는 사건은 너무나 이상해서 아무도 믿으려 하지 않을 것이란 생각이 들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믿거나 말거나 실제로 있었던 사건임에는 틀림없으니 어찌하겠는가. 이 이야기는 나 자신이 작년 7월에 내 눈으로 직접 똑똑히 본 것임에 틀림없지만 자연과학계의 신기한 사실을 적은 수많은 기록 중에도 이와 비슷한 사건은 하나도 없을 만큼 희한하고 기이한 사건이라는 것을 미리 말해둔다. 자, 그럼 이제부터 그 이야기를 털어놓기로 한다. 난 뉴욕 26번가에 있는 어느 집에서 살고 있었다. 이 집은 여러 가지 면에서 기묘한 집이라 할 수 있다. 최근 2년 동안 유령의 집이라는 소문이 쫙 퍼져 있었던 것이다. 뜰이 매우 넓고 큰 집으로 옛날에는 집 주위에 훌륭한 정원이 있었던 모양이지만 지금은 그 정원도 황폐해질 대로 황폐해진 채 남아있을 뿐이다. 잡초가 무성하게 자랐고 잡초가 없는 곳은 빨래를 너는 장소로 쓰이고 있었다. 옛날엔 보기만 해도 시원한 분수를 내뿜었을 것 같은 연못이 지금은 바싹 말라 밑바닥이 드러나 있고 손질을 하지 않아서 제멋대로 자라난 마디투성이의 사과나무가 네댓그루 남아있을 뿐이다. 그러한 것으로 보아 옛날에 이 근처엔 탐스러운 과일이 주렁주렁 열리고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하고 저 분수대에서는 무지갯빛의 물을 내뿜어 매우 볼만하고 기분이 상쾌한 휴식처였으리란 상상을 하게 된다. 집도 아주 크고 넓다. 넓디 넓은 홀에는 나선 모양을 한 큰 계단이 꾸불꾸불 돌며 건물 한가운데를 뚫고 위로 쭉 솟아있다. 많은 방도 모두 훌륭하게 꾸며져 있었다.
이 큰 집은 지금으로부터 20년 전쯤에 A라는 어느 뉴욕의 실업가가 지었는데 그 사람은 약 5년 전에 은행 사기로 신문에도 대대적으로 보도되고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 인물이었다. 그는 그 후 신문에도 실렸던 것처럼 유럽으로 도망치고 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스위스의 산골에서 비참한 최후를 마쳤다. 그런데 그가 죽었다는 소식이 신문에 보도되고 그의 죽음이 확실히 밝혀지고 난 뒤 곧 26번가에 있는 이 집에 유령이 나타난다는 소문이 나돌기 시작했다. 이 집은 남자의 아내가 소유하고 있었으나 법에 따라 처분돼 어떤 부동산 회사가 사들였다. 그 부동산 회사는 이 집의 관리를 어떤 부부에게 맡겼는데 그 부부가 종종 이상한 일이 생긴다는 말을 하기 시작한 것이다. 아무도 없는데도 방문이 느닷없이 저절로 스르르 열리고 누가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밤사이에 의자가 탁자 위로 올라가 있는가 하면 대낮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도 계단을 처벅처벅 오르내리는 발자국 소리가 났다. 혹은 실크 드레스를 쭉 찢는 듯한 날카로운 소리가 나기도 하고 혹은 계단의 난간 위를 손을 미끄러뜨리며 가는 마찰음까지도 들린다는 것이었다. 아휴, 이런 무시무시한 집에는 죽어도 살 수가 없어요. 아무리 많은 보수를 받는다 해도 싫습니다. 관리인 부부는 겁에 질린 얼굴로 이렇게 말하고는 그 집을 나가버렸다. 부동산 회사는 곧 다른 사람을 새로 썼으나 그 사람 역시 같은 말을 하고는 나가버리고 말았다. 그런 관계로 이 집은 3년 동안이나 아무도 세 들려는 사람조차 없었다. 세를 들겠다는 사람이 몇몇 있긴 했었다. 하지만 유령이 나타난다는 말을 듣고 그만 꽁무니를 빼는 것이었다. 그 무렵 나는 블리커 거리에 있는 하숙집에 있었는데 그 하숙집 아주머니는 좀 더 산이 가까운 조용한 곳으로 옮기려 하고 있었다. 그러던 중 아주머니가 26번가의 이 빈집에 들어가겠다고 나선 것이었다. 유령이라니 그런 것이 있을 리가 없어요. 그런 큰 집을 비워두다니 얼마나 아까운 일이에요? 주인 아주머니는 담이 큰 여자였기 때문에 그런 결심을 하자 당장 하숙생들을 불러 모아놓고 말했다. 난 26번가에 있는 그 집을 빌리기로 했어요. 유령이 나온다는 소문이 난 집이니 싫으신 분은 좋으실 대로 다른 하숙으로 옮겨가 주세요. 싫지 않은 분은 나하고 같이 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하숙집엔 비교적 혈기왕성한 하숙생들이 많았으므로 아유, 주인 아주머니가 옮기신다면 우리도 따라가죠! 하고 모두 찬성했다. 하지만 그중 두 사람은 겁에 질린 얼굴로 다른 하숙으로 옮긴다면서 곧 짐을 꾸려가지고 나가버리기도 했다. 우리들이 26번가에 그 큰 집으로 이사한 것은 5월 초였다. 주위는 매우 조용했고 탁 트인 넓은 정원은 어지러울 만큼 황폐해 있었으나 손질을 한 탓인지 잔디가 다시 돋아나 저녁 때 시원한 바람을 쐬기엔 아주 좋았다. 우리 하숙생들은 그 집에 익숙해지자 어서 유령이 나타나 주었으면 했다. 아무튼 혈기왕성한 사람들 뿐이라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다. 모두가 식당에 모여 앉았을 때의 화제는 늘 유령이나 도깨비 얘기였다. 괴담책을 사다가 일부러 큰 소리로 읽어주는 사람도 있었다. 그리고 넓은 응접실에 모여있을 때 탁자나 마룻바닥 따위가 어떤 원인으로 해서 삐거덕 소리라도 날 때면 모두 숨을 죽이고 당장이라도 유령이 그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나 아닐까 하고 눈을 크게 뜨고 빛을 내는 것이었다. 이렇게 처음 한 달가량은 누구나 신경을 곤두세우고 지냈으나 유감스럽게도 이상한 사건은 조금도 일어나지 않았다. 하지만 그 뒤로 지금 생각해도 오싹 소름이 끼치는 무서운 사건이 일어나고야 말았다. 그것은 7월 10일의 일이었다. 나는 저녁 식사가 끝난 뒤에 의과대학생인 해먼드와 함께 뜰로 나가 담배를 피우면서 이 얘기 저 얘기를 주고받으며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리고 밤이 꽤 깊어졌을 때 우리는 각각 헤어져 자기 방으로 돌아갔다. 나는 잠옷을 갈아입고 여느 때처럼 책 한 권을 가지고 이불 속으로 들어갔다. 보통 나는 이 책을 읽는 동안 잠이 들게 마련이었다. 나는 베개를 베고 드러눕자 손에 집히는 대로 뽑아온 그 책을 펴들었다. 책을 잘못 집어왔군. 나는 그 책을 침대 너머로 훌쩍 던졌다. 왜냐하면 그 책은 프랑스인이 쓴 구돈의 괴물 이야기라는 책으로 무서운 이야기만 담겨져 있어서 편히 잠들기엔 좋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에휴, 책 따위는 집어치우고 빨리 잠이나 자야지. 나는 전등불을 어둡게 하고 잠을 청하기 위해 눈을 지그시 감았다.
방 안은 캄캄했다. 베개맡에 있는 전기 스탠드 주변만 희미한 불빛이 비칠 따름이었다. 나는 한 손을 이마 위에 얹어놓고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잠을 자려고 애썼다. 하지만 좀처럼 잠이 오지 않았다. 그때 오싹 소름이 끼치는 일이 생겼다. 뭔가가 천장 위에서 내 가슴 위로 뚝 떨어진 것이다. 으악! 소리칠 사이도 없이 두 개의 손이 내 목을 꽉 쥐어 들어왔다. 난 겁쟁이가 아니다. 더구나 힘께나 쓰는 편이다. 별안간 습격을 당하더라도 결코 기세가 꺾일 나약한 남자가 아니다. 난 깜짝 놀랐으나 다음 순간 온 힘을 다해 상대편 몸을 휘감고 죽어라 쥐했다. 그리고 몇 초가 흐르자 내 목을 졸랐던 상대편의 그 뼈만 붉어진 여인 손이 느슨해지고 내 막혔던 숨통이 다시 트였다. 잇따라 격렬한 격투가 벌어졌다. 주위는 캄캄하고 상대편의 정체도 알 수가 없다. 하지만 상대편은 어쩐지 알몸뚱이 같았다. 붙들었다고 생각하면 손이 미끄러져 놓치고 만다. 좀처럼 손에 잡히지 않았다. 상대편은 날카로운 이빨로 내 어깨며 목덜미와 가슴을 물어뜯으려 했다. 그리고 틈을 노려 뼈가 앙상한 손으로 내 목을 조르려 했다. 나는 죽을 힘을 다해 간신히 상대편을 짓누를 수가 있었다. 상대편의 가슴팍으로 생각되는 곳을 무릎으로 짓누르고 그 등 뒤에서 겨드랑이 밑으로 발을 넣어 목덜미에서 손을 모아 꽉 쥐었다. 놈은 숨을 헐떡거렸고 나는 그놈의 심장 뛰는 소리마저 느낄 수 있었다. 마침내 그놈은 지쳐서 완전히 녹초가 된 모양이었다. 이때다. 어서 꽁꽁 묶어놔야지. 나는 한 손으로 상대편을 꼭 누르면서 또 한 손으론 큰 수건을 찾아내 간신히 상대편의 두 팔을 묶어놓을 수 있었다. 이제 꼼짝 못하게 잡혔지. 좋아. 전등을 켜고 이놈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자. 나는 조금도 손을 늦추지 않고 전등 스위치가 있는 곳까지 상대편을 질질 끌고 가 한 손으로 재빠르게 스위치를 눌렀다. 방안이 확 밝아졌다. 다음 순간 나는 자신도 모르게 방이 떠나갈 듯한 공포의 비명을 질렀다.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1분도 채 되기 전에 하숙생들은 일시에 내 방으로 뛰어들어왔다. 나는 지금까지도 그 무시무시하던 순간을 생각하면 등골이 오싹해진다. 왜냐하면 전등불을 급히 켜고 상대편의 얼굴을 들여다보려고 고개를 돌렸을 때 거긴 아무것도 없었던 것이다.
그런데 난 분명히 숨을 헐떡거리고 있는 상대편을 짓누르고 있었다. 상대편의 몸에서는 따뜻한 감촉을 느낄 수 있고 살도 느껴지는데 거기에 나는 힘껏 그놈의 모가지를 움켜잡고 있었다. 하지만 웬일일까? 밝은 전등 밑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 그 보이지 않는 상대편은 분명히 숨을 쉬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 따스한 숨결이 내 볼을 타고 전해지는 것이다. 그리고 상대편은 온 힘을 다해 허우적대고 있는 것이다. 확실히 손이 있으며 그놈의 살결은 내 살결과 마찬가지로 미끄러웠다. 그런데도 내 눈엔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 말이다. 지금에 와서 생각하면 내가 기절하거나 정신이 나가지 않은 것이 이상할 지경이었다. 마침 그 순간에 의대생인 해먼드를 선두로 모두가 우당탕 뛰어들어왔다. 무슨 일이야? 하고 해먼드가 가까이 다가왔다. 여기 똑똑히 좀 봐. 무서워할 거 없어. 아까 내가 누워있으려니까 별안간 갑자기 무언가가 달려들었기 때문에 내가 놈을 꽉 붙들었거든. 근데 이놈이 내 눈엔 통 보이지 않는단 말이야. 분명히 나는 험상궂은 얼굴을 하고 상대편을 짓누르고 있었으나 해먼드를 비롯해서 다른 모든 사람은 마치 도깨비에라도 홀린 것처럼 멍하게 나만 바라보고 있는 것이었다. 나는 결사적으로 외쳤다. 해먼드, 해먼드 부탁이야. 이리 좀 와. 내가 이제 힘이 빠져가고 있어. 못 누르겠어. 이놈이 오히려 자꾸 내게 덤비려고 해. 좀 도와줘. 어서. 아, 빨리. 해먼드는 곧 내 옆으로 다가왔으나 여전히 납득이 안 가는 표정을 짓고 있었다. 내 말 믿어. 거짓말 같거든. 이놈을 손으로 만져보라고. 자, 손을 대봐. 해먼드는 내가 손가락질한 곳에 손을 댔다. 순간 날카로운 비명을 질렀다. 해먼드도 나와 마찬가지로 확실히 그놈의 몸에 손이 닿은 것 같았다. 해먼드는 곧 방구석에 있던 긴 밧줄을 꺼내오더니 내가 꽉 누르고 있는 그 모습이 보이지 않는 괴물을 꽁꽁 얽어맸다. 이젠 됐어. 이놈은 이젠 꼼짝달싹도 못할 테니까. 해먼드는 흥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겨우 손을 뗄 수 있었다. 해먼드는 보이지 않는 상대편을 묶은 밧줄의 한 끝을 한쪽 손에 감아쥐고 일어섰다. 그의 앞에는 마치 밧줄이 제 스스로 공간에 떠있는 것처럼 팽팽해져서 여러 겹의 고리 모양을 이루고 있었다. 그것을 의아스러운 눈길로 지켜보고 있던 일동은 누구 할 것 없이 다 긴장된 얼굴을 하고 있었다. 기가 약한 사람들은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방 안에서 슬금슬금 빠져나가 버리는 것이었다. 자, 여러분도 이 보이지 않는 놈을 한번 만져봐요.
나는 방 안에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으나 모두 겁을 잔뜩 집어먹고 아무도 감히 가까이 오려 하지 않았다. 그러면서도 어쩐지 우리를 의심쩍게 여기는 표정들이었다. 그래서 나는 해몬드의 도움을 얻어 꽁꽁 묶어놓은 그놈을 들고 침대 위로 날랐다. 무게는 중학생가량의 체중이었다. 나는 해몬드와 함께 그 괴물을 번쩍 들어올리고는 사람들에게 말했다. 자, 여러분이 의심쩍게 여기는 것 같으니 이 보이지 않는 것을 침대 위에서 떨어뜨려 볼게요. 자, 잘 봐요. 우리 두 사람은 그놈을 침대 위에 떨어뜨렸다. 곧 무거운 것이 부드러운 것 위에 떨어졌을 때 나는 둔한 소리가 났다. 침대 위에는 푹 패인 곳이 또렷이 드러났다. 이것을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은 저마다 뜻모를 소리를 내며 방에서 도망쳐 나갔다. 그래서 나와 해먼드 둘만이 남게 됐다. 나와 해먼드는 한동안 아무 말도 없이 침대 위 그 보이지 않는 괴물의 나직한 숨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그놈은 어떻게 해서라도 풀려나려고 날뛰고 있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침대가 들썩들썩 흔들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이윽고 해먼드가 말을 꺼냈다. 무서운 일이긴 하지만 이게 설명이 안 되는 것도 아니군. 뭐라고? 설명이 안 되는 것도 아니라니 대체 무슨 뜻이야? 이런 일이 생긴 건 세상에서도 처음일 거야. 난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 도무지 모르겠는걸. 이거 봐. 좀 곰곰이 생각해보자고. 여기에 실제로 몸뚱이가 있고 우리는 그것을 만져볼 수는 있어. 하지만 눈으로는 볼 수가 없지. 물론 이런 일은 일찍이 그 이해가 없던 일이야. 하지만 이런 사건이 전혀 없다고도 단정할 수는 없어. 유리를 예로 들어보자고. 그것도 만져지기는 하지만 투명한 물건이지. 그러니까 과학이 자꾸자꾸 더 발전하면 틀림없이 눈엔 전혀 띄지 않는 유리를 만들 수도 있을 거야. 이론적으로 따지자면 결코 불가능한 일은 아니란 말이야. 우리가 공기를 볼 수는 없지만 느낄 수는 있잖아? 그건 그래. 하지만 네가 말한 건 모두 무생물이잖아. 유린 호흡을 하지 않고 공기도 호흡을 하지 않는단 말이야. 하지만 여기 있는 이 괴물은 숨도 쉬고 심장도 뛰고 있으니. 너 최근 자주 화제에 오르내리는 사건들 잊었어? 유령과의 만남이란 집회에서는 보이지 않는 손이 버젓이 나타나서 한 사람 한 사람과 악수를 한다잖아. 더구나 그 손은 따뜻해서 마치 살아있는 손 같다고 하던걸? 그럼 넌 이게... 아니, 난 이놈이 뭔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 하지만 할 수 있다면 너와 둘이서 이놈의 정체를 밝혀보고 싶어.
우리 두 사람은 그날 밤을 꼬박 지새우면서 그 보이지 않는 괴물 곁에서 잠시도 떠나지 않고 그놈을 지키고 있었다. 괴물은 이따금씩 날뛰었으나 얼마 안 돼 지쳐서 잠이라도 들었는지 낮고도 규칙적인 숨소리가 들려왔다. 이튿날 아침, 집안은 온통 벌집 쑤셔놓은 듯 시끄러워졌다. 하숙생들은 방 안에 들어와서 볼 만큼은 용기가 없었으나 문 밖에 몰려와서는 열심히 방 안의 동정을 살피는 것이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괴물은 잠을 깬 모양이었다. 도망치려고 버둥거리는 모습을 침대가 매우 들썩이는 것으로 알 수 있었다. 해먼드와 나는 밤새 그 괴물에 대해 조사를 했다. 기분 나쁜 일이었지만 그놈의 몸뚱이를 샅샅이 더듬으며 만져보았다. 그 결과 몸매하며 얼굴 생김새가 인간하고 아주 닮았다는 사실을 알았다. 머리엔 털이 없고 반질반질했으며 입도 코도 달려 있었다. 손발은 보통 소년의 크기였다. 이놈 몸의 윤곽을 나타낼 어떤 방법이 없을까? 우리 둘은 머리를 짰다. 나한테 좋은 생각이 퍼뜩 떠올랐다. 옳지! 석고를 가지고 이놈의 형을 떠보자. 그렇게 하면 입체적인 모습이 드러날 거 아니야? 하지만 이놈이 날뛰게 되면 석고가 부서질 테니 아무 일도 안 되겠지? 그렇지, 그렇지. 마취제를 맞게 해서 골아떨어지게 해보자. 그렇게만 된다면 마음대로 다룰 수가 있겠지. 과연 의학도라 그런 생각을 해낸 것이었다. 그래서 당장 해먼드는 클로로포름을 준비했다. 보이지 않는 괴물은 클로로포름을 맞고 나더니 조용해지고 말았다. 우리 둘은 꽁꽁 묶어놓은 밧줄을 풀자 석고를 이겨서 보이지 않는 괴물의 몸에 더덕더덕 발랐다. 5분 동안이나 척척 발랐더니 그럭저럭 모양이 나타났고 한참 동안 작업을 한 다음 그 괴물의 형을 본뜰 수가 있게 됐다. 그놈은 짐짓 인간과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다. 대체로 타원형으로서 그 꼴이 흉했지만 그래도 인간과 비슷한 생물이었다. 몸뚱이가 작고 키는 1m 30cm가량이었다. 하지만 손발은 매우 튼튼하게 발달돼 있었고 그 얼굴 생김새로 말하면 무엇에 비교해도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보기에 흉하고 기분 나쁜 것이었다. 이제 이 기이한 괴물을 어떻게 처치하느냐가 문제였다.
이렇게 징그럽고 기분 나쁜 것을 늘 내 방에 둘 수는 없었다. 그렇다고 해서 제멋대로 달아나게끔 풀어놔줄 수도 없는 노릇 아닌가. 하숙생들은 모두 질겁을 하고는 그 하숙집을 일시에 나가버렸다. 하숙집 아주머니는 발을 동동거리며 그 징그럽고 기분 나쁜 괴물을 다른 데로 옮기지 않으면 나를 고발하겠다고까지 화를 냈다. 나로서도 그런 보이지 않는 괴물을 방에 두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싫었다. 어떻게든지 처치해보려고 마음먹었는데 모두 겁을 먹고 근처엔 아무도 얼씬하지 않으니 어떻게 해야 될까? 대체 이 이상한 괴물은 뭘 먹고 사는지 나로선 도무지 알 수가 없었다. 그래서 나는 생각할 수 있는 먹을 것이란 먹을 것은 모두 그놈 앞에 바쳤지만 전혀 손도 대려 하지 않았다. 날이 갈수록 그 보이지 않는 괴물은 숨결이 가빠지는 것 같았다. 열흘, 13흘, 보름. 괴물은 아직도 살아있었다. 그러나 심장의 고동소리는 날이 갈수록 차츰차츰 약해져가는 것을 알 수가 있었다. 영양 부족으로 기운이 떨어져서 죽을 것만 같았다. 그리고 마침내 그 이상한 괴물은 숨을 거두고 말았다. 16일째 되던 날 아침, 해먼드와 함께 가봤더니 그 괴물은 침대 위에서 차디찬 몸뚱이로 변해 있었다. 심장은 딱 멈췄으며 숨소리도 끊어져 있었다. 우리 두 사람은 서둘러 그놈을 황무지로 변한 정원 한 구석에다 묻었다. 묻는다 해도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뭐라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이상야릇한 매장이었다. 나는 그 기묘하게 생긴 괴물의 석고본을 의학도인 해먼드에게 선물로 주었다. 아마도 해먼드는 언제까지나 그것을 간직하고 있을 것이다. 그건 무엇이었을까? 피츠 제임스 오브라이언 지음, 낭독 구자형.